네, 오늘 이번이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지금 그때 첫 번째 영상에서는 천육백이십만 원이니까 삼십만 원으로 아마 시작을 했는데, 그 그때가 일요일 기준이었으니까 어저께는 제가 늦-, 일이 늦게 끝나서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오늘 종가 기준으로 평가 금액은 천오백칠십만 원, 한 오십만 원 정도를 까먹었고, 또 오십만 원을 어떻게 까먹었냐면은, 일단 월요일 시초부터 제가 현대건설 천육백이십만 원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걸 그냥 바로 손절치고 나왔습니다. 뭐 일단 손절친 이유는 특별한 건 없었고, 이제 새로운 투자를 하기 위해서 했고, 그날 그때 좀 주의 깊게 보던 종목보다 그날 수급이 조금 치료제 쪽으로 좀 그날 좀 쏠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광약품, 동화약품, 삼천당제약, 하고 아마 유나이티드제약 이렇게 사서 좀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아마 그 오늘, 오늘 오전에 팔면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나쁘지 않게 했고, 유나이티드는 계속 갖고 있었었으면은 더 갔었을, 갔었을 텐데, 시초 갭 뜬 거 보고 그냥 바로 팔아가지고 아마 장중에 더 큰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수익을 봤습니다. 나머지 짜잘짜잘한 것들은 뭐 볼 필요가 없고, 크게 와이비엠넷은 들어갔다가 아 약간 좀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차트도 그렇고 안 좋은 것 같아서 그냥 도중에 소-, 이제 손절을 쳤고요. 뭐 고바이오랩은 그냥 오전 중에 오후 중에 단타를 했습니다. 네스엠이 좀 기대를 걸었는데 계속 급락을 하는 걸 보고 뭐 추세선을 깨는 걸 보고 아 이건 더 떨어지겠다 싶어서 조금 마이너스가 컸는데도 그냥, 그냥 손, 손절을 쳤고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는, 현재는 들어가 있는 게, 어, 현재는 들어가 있는 게 지금, 지금 그때 월요일날 이제 제가 주의 깊게 보던 게 알랩이랑, 알랩이랑 엘에스넥서스인데 퍼센트 마이너스 보는 거 보면은 아 그때 약간 소액만 들어가야지 해서 소액만 들어갔는데 어떻게 보면 잘 들어가, 소액만 잘 들어가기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계속 아마 엘에스넥서스는 계속 떨어질 것 같고, 알랩은 모르겠어요. 이건 테마주라서 알랩은 모르겠고, 그리고 영화금속을 오늘 들어갔는데 아 이게 상한가를 갈 줄 알고 플러스 상승 때 샀는데 마이너스를 굉장히 지금 많이 받고 있어서 좀 고민이에요. 이거 지금 내일 손절을 쳐야 될지, 이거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될지 이게 지금 테슬라랑 가덕도랑 엮여가지고 갈 줄 알았는데 테슬라는 그냥 말장난이었더라고요. 말장난이어가지고 이거 잘못하면은 크게 손실 볼 수 있겠다 싶어서 내일 안에 아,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 오늘 종가로 씨아이에스 조금 담았습니다. 그래서 내일 좀 기대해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가장 크게 들어가 있는 게 어, 영화금속이랑 씨아이에스라서 일단 보면은 저는 <clears throat> 차트적으로는 계속 이렇게 횡보 구간을 하, 하면서 있다가 월요일부터 급등 모습을 보여줬고, 이게 아마 재료가 그 배터리, 배터리 납품인데 이게 아직 공개가 안 됐어요. 그래서 네, 테슬라는 아닐 것 같아요. 제 생각에 테슬라는 아닌 것 같고, 제 애플에 엮이길 바래하는 것 같은데 애플도 아닐 것 같아서 저는 이걸 길게 들고 갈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수급을 보니까, 수급을 보니까 씨아이에스 수급을 보니까 오늘 개인 빼고 다 샀거든요. 이거 다 사는 걸 보고 와, 이거는, 이거는 조금 더 들고 갈 수도 있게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뭐 이때부터 뭐 언제야, 십팔 일부터 이때부터 양봉 띄울 때부터 계속 사서 오늘은 진짜 최대치를 샀는데 이대로 떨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어느 어디가 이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건 모르겠지만 좀 보면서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근데 영화금속을 지금 영화금속도 돈이 좀 세게 들어가 있거든요. 영화금속은 근데 사실 그렇게 희망적이진 않아. 좀 약간 판단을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영화금속은 영화금속은 일단 제가 샀을 때가 이쯤? 이쯤에서 샀는데 장중에 고가를 돌파, 금일 고가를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오 분봉을 봤을 때 이, 이때 이제 시초에 들어갔으니까 이때 먹고 이때 물 타고 한번 이제 돌파하려고 할 때 <clears throat> 제 평단이 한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정도 되거든요. 돌파를 할 줄 알았는데 그대로 밀리더라고. 근데 보통 이렇게 그대로 돌파를 못하고 그대로 밀리면은 다음날도 거의 밀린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만약에 내일 갭을 주면서 중간에 주거나 갭을 주거나 주고 시작하거나 아니면은 뭐 장 초반에 상승이 있, 있다면은 저는 사실 그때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보통 그러, 그러면 보통 피레침을 꽂고 그냥 그대로 내려 꼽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게 지금 재료도 사실 좀 말장난이고 아, 별로 별로 조금 <clears throat> 좋게 들어가지 못했어요. 지금 오늘 뭐 어제 오늘 <clears throat> 느낀 거는, 장중에 보면서 느낀 거는 요즘에 장이 굉장히 좀 안 좋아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수급이나 이제 차트, 아니, 수급이나 이제 돈이 몰린 데만 몰리고 있어요. 약간 좀 테마도 약간 그런, 그런 테마에만 몰리더라고. 좀 글로벌과 연관된 테마, 뭐 시-, 코로나, 코로나 치료제, 뭐 백신, 백신은 이미 한번 해먹고 다 나간 것 같아요. 난 이제 백신주는 안 살라고. 코로나 치료제 아니면은 <clears throat> 테슬라. 그리고 오늘 갑자기 애플, 애플카가 만들어진다고 해서 애플. 약간 글로벌이랑 엮인 거? 그 외의 것들은 다 하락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 말은 곧 지금 거의 주가가 모든 종목이 다 고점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부담스럽고 신규 진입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럽고 거의 이제 기존에 갖고 있던 사람들이 수익 실현하는 구간? 그러니까 이제 그런 테마에만 몰리고 <clears throat> 그나마 국내 테마에서는 정치주가 그나마 유일한데 정치주는 너무 도박판이라서 사실 정치주는 좀 잘 모르겠고 그, 그, 그런, 그런 테마, 안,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했던, 방금 전에 말했던 글로벌 테마 빼고는 안 들어가려고. 들어가봤자, 들어가봤자, 뭐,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손절친 것처럼 계속, 계속 그런 식의 현상이 발생되더라고. 음, 아까 네스엠으로 크게 했다고 했잖아요. 네스엠이 이때 아마, 이때 뭐였지? 유가증권 발행이었나? 뭐 때문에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실적 turnaround 될 걸 기대를 해서 이런 식으로 올렸는데, 뭐 삼 일 연속 연-, 올렸는데 이제 거래량도 많이 실렸고, 근데 이런 식으로 약간 아마 내일도 전 떨어질 거라 보거든요. 또, 전 내일도 떨어질 거라 보고 오늘 손절을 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 실현을 하는 차트? 뭐 와이비엠도 마찬가지입니다. 와이비엠도 제가 손, 손절을 친 이유가, 와이비엠이 무슨 테마예요? 그냥 코로나 그 원격 수강? 그 테마에 엮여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국내 한정. 여기서, 여기서 고점 찍고 수익 실현하고, 여기서 못, 못한 물량, 여기서 못한 물량, 여기서 한 번 더, 딱 여기서 물 타서 여기서 다 수익 실현한 다음에 이제 나머지 개미들 손절 구간 다다다다다다다 삼천 원까지. 뭐 중간중간에 기술적 반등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기술적 반등에 굳이 타고 싶진 않고, 약간 이런 추세를 지니고 있어서 그 아까 방금 말했던 코로나 치료제, 테슬라, 애플 같은 글로벌 뭐 그의 뭐 포인트 모바일처럼 아마존이랑 엮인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그런 글로벌 테마에 엮이지 않으면은, 아, 이거 사, 사봤자 그날 반짝하는 거 사봤자 다음날 상승 못하고 그대로 바로 상투 잡고 내려 꼽는구나. 상투 잡고 내려 꼽으면은 진짜 손실률이 엄청 엄청 크거든요. 막, 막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막 그냥 잠깐 눈 깜짝하면은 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거든요. 거기서 물 타면 또 그것도 문제야. 여기서 만약에 만 사천 원에 샀다고 쳐봐. 아니 뭐, 아니, 아니, 뭐 만 이천 원에 샀다고 쳐봐. 만 이천 원에 샀다고 쳤는데 여기서 팔, 팔천 원까지 떨어졌어. 팔천 원까지 떨어져서 와, 개 떨어졌다 생각하고 물을 졸라게 탔어요. 그대로 오천 원 가죠. 물 탄 거 그대로 그냥 같이 지옥 갑니다. 그냥. 그냥 그렇게 제가 그렇게 예전에 한번 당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쉽게 약간 좀 잘, 그게 진짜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알고 있어가지고, 그게 뭐였냐면은 세틀뱅크였는데, 세틀뱅크 월봉으로 볼게요. 제가 일 년 동안 이거 있었는데, 가지고 있었는데, 이때, 이때 샀어요. 사만 오천 원대. 와, 이거 진짜 막, 막, 진짜 사만 오천 원 가겠다. 이거 했다. 여기, 여기 눌렀다 가겠다. 이렇게 탔어. 개 떨어졌어. 삼만 팔천 원, 뭐 삼만 원, 뭐 사만 원, 삼만 팔천 원, 뭐 삼만 칠천 원. 이때 물을 졸라게 탔어요. 매, 그러니까 매 순간순간이 물타기였어. 그냥 물 타면서 계속 떨어졌어. 그냥 물 타는 그냥 족족이. 그래서 결국 여기 그때 코로나 터졌을 때 멘붕 터져가지고 이때 좀 물을 진짜 세게 탔어요. 이 구, 이 만, 만 칠천 원인가? 이 구간에 세게 타가지고 그나마 이때 나오긴 했는데, 이, 이땐가 삼만, 아니, 아니, 삼만 아니다. 이만 칠천 원인가 나왔나? 이, 여, 이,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먹고 나왔나? 먹지 못했어요. 약간 진짜 손실을 최소한 하고 나왔는데, 진짜, 아, 진짜 약간 그게 시간은 시간대로 날리고 돈은 돈대로 날리고 약간 그게 좀 위험합니다. 그렇게 하는 게. 그래가지고 제가 막 계속 약간 손, 뭐 손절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병신 같은 짓인 것 같아도 이런 경험을 몇 번 있다 보니까 쉽게 좀 잘 안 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결론적으로는, 결론적으로는 씨아이에스가 좀 가주길 바라고, 만약에 좀 내일 영화, 영화, 영화가 좀 기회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기회를 주면은 약간 좀 보고 있는 게 뭐 켐트로닉스나 뭐 켐트로닉스나 한화솔루션 이런 거 보고, 대성엘텍, 대성엘텍도 마찬가지죠. 오늘 좀 대성엘텍을 살라 했는데 못 샀어요. 이거 좀 눌리면은 진짜 아까 전에 말한 그 테마에 딱 엮이거든요. 엮이고 시총 가볍고, 그리고 그래서 좀 눌리면은 아마 사지 않을까. 대성엘텍이랑 켐트로닉스 이런 거 애플이랑 엮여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그, 그 글로벌 테마에 엮여 있는 것들 위주로만 살려고 해서 좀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